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선배님들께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환하게 필 선배님들의 첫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아직 1학년이라서 선배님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노력하고 고생했는지 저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가 옆에서 봐왔던 선배님들은 모두 최선을 다하셨고 노력하셨으며 멋진 간호학과 선배님들이셨습니다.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할 일들을 끝마친 선배님들의 모습이 정말로 멋있게 보였습니다. 그동안의 선배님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끝맺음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끝까지 건강관리 잘하시고 멋진 간호사가 되세요. 국시 합격하고 꽃길 걸으세요. 화이팅!
선배님들의 국시 합격을 응원합니다.
코로나19라는 힘든 시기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계신 4학년 선배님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4년이란 긴 시간을 잘 견디고 마침내 RN이라는 꽃길을 걸으실 선배님들의 첫 걸음을 저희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합격만이 남았으니 그동안 선배님들의 노력이 헛되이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좋은 결과 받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